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여러분, 묵상 노트에 보면 마틴 루터의 95개 조항의 35번째 조항이 나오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연옥으로부터 영혼들을 구출하는 속량을 구매하거나 혹은 고백의 증서를 구매하는 사람은 참회할 필요가 없다고 가르치는 자는 기독교 교리를 설교하는 것이 아니다. 연옥의 교리나 또 면죄부 교리나 또 참회할 필요가 없다고 가르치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다. 이것이 마틴 루터의 가르침이신 것입니다. 오늘은 면죄부와 죽은 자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면죄부를 판매하게 된 것은 죽은 자들에 대한 영혼의 구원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아버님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아버님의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한 적도 있고, 또 이렇게 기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 자녀들도 여러분들도 내 아버지나 어머니가 <clears throat> 예수를 믿지 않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마음속에 이 부대낌과 아픔이 크다는 것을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또 이 자녀들이 일찍 돌아가신 분들은 이 자녀들을 어떻게든지 꿈속에서라도 만나고 대화하고 또 교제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참 그런 게 크더라고요. 예. 저도 이 아버님하고 좀 뭐가 꿈속에서라도 좀 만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이라고 생각한 적도 있거든요. 여러분, 얼마나 이 우리가 살다 보면 산자와 죽은 자의 이 경계가 한스럽고 가슴이 아픈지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 종교개혁은 어찌 보면 거기에 대한 영적인 정리를 분명하게 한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어저께 한 12시 넘어서까지도 이 말씀을 연구하고 이 종교개혁자들의 산자와 죽은 자에 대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면죄부를 판매한 로마 카톨릭의 설교자 테첼 신부의 설교 내용을 봅니다. 화면을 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부모를 구원해낼 수 있습니다. 이 부모는 죽은 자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은 자, 예수를 믿지 않고 죽은 자. 그래서 분명히 천국에 안 가고 지옥에 떨어진 부모도 건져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혹한 얘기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동전이 부모를 구원해낼 수 있습니다. 동전이 궤 속에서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그들의 영혼이 연옥에서 벗어납니다. 이렇게 가르쳤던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돼버리면 몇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 회개할 필요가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 굳이 예수 믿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산자나 죽은 자나 돈만 있으면 구원받아요. 예수 안 믿어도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쉽게 구원받게 하신다면 굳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돌아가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이것은 오직 예수에 관한 아주 중요한 성경적인 가르침을 결정적으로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건 기독교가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필요 없는 거죠. 내 공로, 내 돈, 내 헌금이면 되지 않습니까? 이것은 진리가 아니다. 이렇게 마틴 루터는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죽은 자를 위한 기도를 하도록 로마 가톨릭은 가능성을 열어놓았는데, 이런 가능성을 열어놓게 한 성경 구절이 몇 구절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9절, 베드로전서 3장 19절로 20절, 베드로전서 4장 6절인데, 사도신경에도 보면 우리 한글 사도신경에는 빠져 있지만 영어 성경 사도신경에는 음부에 내려가셨다라는 조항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먼저 베드로전서 3장 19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여러분, 여기서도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 이 옥에 있는 영들이 누구냐 할 때 이 옥에 있는 영들을 우리는 흔히 예수를 알지 못하고 죽은 평범한 영혼들이라고 보지만, 종교개혁자들은 이 옥에 있는 영들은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불순종하도록 타락하도록 인도한 악한 영들을 의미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이 맞다는 겁니다.
이들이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옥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영으로 이 악한 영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가셔서 이곳에서 악한 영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를 증거하시고 예수님께 복종할 것을 명령하셨다는 것이 이 말씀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죽은 자의 구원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우주적 구원과 승리하심을 보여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죽은 자들, 특별히 비신자들, 믿지 않고 죽은 자들의 구원을 보여주는 구절이 절대 아니다. 제가 여러분 이 말씀의 해석은 장신대 현요한 교수님과 함께하는 그 귀한 논문을 보고서 말씀을 동시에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 관한 주석과 함께 이 신학자들의 견해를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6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도 보면 언뜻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원칙이 성립하려면 모든 세대, 모든 불신자에게 다 이 복음이 적용되어야 할 터이나 그러면 주께서는 부단히 음부에 계셔야 할 것이다. 죽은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믿고 구원을 받으면 음부에서 낙원으로 옮겨 주어야 할 것인데 이것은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의 원칙에 어긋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나오는 산자와 죽은 자에 관한 대원칙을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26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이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음부가 있는데 지옥에 있는 영혼들이 이 나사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나사로의 품에 있는 나사로에게 부탁을 해서 물 한 방울을 좀 찍어다오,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장면 아닙니까? 그런데 이 지옥에 있는 영혼들과 낙원에 있는 영혼들이 천국에 있는 영혼들 사이에는 너무나 넘어설 수 없는 큰 구렁텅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옮겨갈 수도 없고 건너올 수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 카톨릭에서 가르치는 성 가르침의 것을 원천적으로 강력하게 예수님은 지금 부인하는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어떠한 면죄부나 헌금을 통해서 죽은 자들, 믿지 않고 죽은 자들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갈 가능성이 있거나 죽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러한 옮겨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은 이 말씀의 정신에 위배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의 말씀의 정신은 죽음 이후에는 더 이상 믿을 기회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9절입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이 구절은 세례를 받지 않고 죽은 신자들을 위해 산자가 대신 세례를 받는 대리 세례, 대신 세례를 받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산자가 죽은 자를 대신해서 대리로 세례를 받는 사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풍속이 고린도 교회에도 전해졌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대리 세례를 주는 방식은 각 사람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이 성경의 정신과 연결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습관은 초대교회에 잠시 있다가 금방 사라져버렸고 지금까지 어떤 교회도, 심지어는 카톨릭 교회에서도 죽은 자들을 위해서 대신 세례를 베푸는 경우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도 이런 일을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김지철 신약학 교수에 의하면 만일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그들을 위해서 아무리 고귀한 일을 해주어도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이라는 것이 이 말씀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미래의 부활을 부정하면서 오히려 죽은 자들에게 대신 세례를 행하고 있는 것은 얼마나 모순되느냐고 묻는 것이지, 사도 바울 자신이 죽은 자를 대신해서 세례를 주는 것을 믿고 그것이 옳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말씀의 맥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맥락은 그렇기 때문에 이 고린도전서 15장 29절에 이 죽은 자들을 위해 대신 받는 세례를 우리가 합법화하거나 죽은 자들이 대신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믿을 만한 구절을 뜻을 이 구절이 우리에게 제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연옥의 교리와 죽은 자들을 위한 기도의 관습을 폐기하였다는 것입니다. 1530년 마틴 루터는 연옥에 대한 무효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루터가 기초한 슈말칼드 조항에서도 로마 카톨릭 교회의 연옥 교리와 죽은 자들을 위한 미사 레퀴엠을 신랄하게 비판하였습니다. 이 죽은 자들을 위한 예배, 기도는 오류고 우상 숭배이며 이것들은 폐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귀가 조작해낸 환상이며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우리를 도울 수 있다는 성경의 근본적인 진리를 심각하게 위반하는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 개혁교회 신학자, 장로교회 신학자인 장 깔뱅은 기독교 강요에서 로마 교회의 연옥 교리가 아무런 성경적인 근거가 없다고 분명하게 반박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들을 위한 기도에 대해 깔뱅이 했던 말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전체 율법과 복음이 죽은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단 한 글자라도 제시하고 있지 않으므로 그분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이상을 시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기도를 모독하는 것이다. 이렇게 죽은 자, 믿지 않고 죽은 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성경적인 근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죽은 자에게 구원의 기회가 없다고 믿으면서도 그 영혼을 위해서 계속 기도한다면 그것은 거짓된 기도요, 거짓된 위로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몇 가지 저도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그러면 믿고 죽은 자들을 위해서는 기도할 수 있는가? 믿고 기도해 죽은 자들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에? 네, 믿고 죽은 자들을 위해서는 기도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견해가 많이 엇갈리고 대체로는 이 죽은 자들, 믿고 죽은 자들을 위한 기도는 성도 간의 교제와라고 하는 이 성도 간의 교제와 교통이라는 이 사도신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허용이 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우리 종교개혁에서는 이 죽은 자들에 대하여 자꾸 이렇게 호기심을 가지고 그러한 것들을 자꾸 강조하다 보면 이 부모를 떠나보낸 자녀들, 또 이 뭔가 이 땅에서 부모님께 충분히 효도하지 못한 자녀들의 이 양심의 가책을 자극해서 자꾸만 성도들을 엉뚱한 곳으로 엉뚱한 행동을 하도록 이 촉발하는, 유혹하는 이 사단 마귀의 유혹들이 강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들의 주님이 되시는 주님께 맡기고 살아있을 때 잘하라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 전도하라는 거예요. 우리 아멘 하십시다. 살아있을 때 최선을 다하고, 살아있을 때 효도를 다하고, 살아있을 때 전도를 다하는, 그런 다음에 일단 돌아가시면 주님께 맡기라는 거죠. 주님께 맡기라는 거죠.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 죽은 자나 주님 안에서는 이 하루 상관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 맡겨도 주님께서 넉넉히 우리의 기도와 간구대로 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는 죽은 다음에, 이 죽음 다음의 세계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해 우리에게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지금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종교개혁의 정신은 죽은 자들이나 죽은 자들의 세계에 대해서 너무 관심 갖지 말아라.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성경이 가르치는 바를 넘어서지 말아라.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도리를 다 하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실한 종교개혁자들의 가르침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 아멘. 말씀에 대한 순종. 성경이 가라 하면 가고 성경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도 성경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한 가지 모습이다라고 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이 시간은 종교개혁에 관한 말씀을 집중적으로 드리고 있는데, 이것이 기본적인 산자와 죽은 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